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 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다같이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깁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자유로우신 분인지, 또 오늘 설교의 제목은 춤추시는 하나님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조선시대에 28년 동안 정승으로 있던 황희정승이라고 있습니다. 우의정, 좌의정, 영의정 다 할 거 없이 28년 동안 관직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에 대한 일화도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가난하게 사셨고요. 그 황희정승이 어느 날 외출했다가 집에 들어오는데 하인 두 명, 여종 두 명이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황희정승과 마주쳤습니다. 그러니까 그 여종 둘 중에 하나가 쪼르르 황희정승 앞에 와가지고 주저리 주저리 왜 싸움이 벌어졌는지 자초지종을 황희정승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황희정승이 그 얘기를 다 듣고 난 다음에 그래? 괜찮아. 그러면서 다독여주고 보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어린 종이, 다른 종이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다시 달려갑니다. 그래서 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꾸 황희정승한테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왜 싸웠는지를 얘기하게 됩니다. 그 얘기를 다 듣고 나서 황희정승이 그 두 번째 여종에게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그러면서 다독여주고 보냅니다. 그 상황을 이렇게 안에서 보고 있던 부인이 이제는 황희정승 앞으로 옵니다. 여보, 소위 정승이라는 양반이 집안을 잘 다스려야지. 이 여종한테도 괜찮다 그러고 저 여종한테도 괜찮다 그러면 이게 가정이 올바로 서고 또 나라가 올바로 서겠습니까? 이러니까 그 황희정승께서 이릅니다. 맞소. 부인의 말씀도 참으로 맞소. 그러면서 당신의 뜻도 참 괜찮구려 하면서 아내를 다독입니다. 그러니까 아내가 피식 웃고 돌아섰다고 얘기합니다. 이것에 대한 해석보다 또 다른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1930년도에 이 땅에 태어나서 1993년도 우리 나이로 64세에 돌아가신 천상병 시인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한테는 귀천이라는 시로 잘 알려져 있는데 1965년도에 우리나라에서는 월남으로 군인을 파병했습니다. 그때 나는 그 파병에 반대한다 하면서 동아일보에 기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월남 사람들한테 우리나라가 군인을 파병하게 돼서 정말 대한민국 백성으로서 사과드립니다라고 자신의 솔직한 자신만의 생각을 기고하게 되는데, 그게 빌미가 되고 또 시퍼런 그 시절의 정권 하에서 국가가 만들어낸 동백림 사건이라고 200명이 넘는 사람들을 간첩으로 몰아서 동베를린에 연결을 시켜서 조사를 하는데 수십 년의 조사 결과 단 한 사람도 기소하지 못해서 지금도 잘못됐던 국가의 의도적인 기획된 이제 사건이었다라고 기록이 되고 있는데, 내가 좋아하는 윤이상, 세계 음악을 주도했던 윤이상 선생님도 그 중에 하나로 지목이 돼서 독일로 출국이 되는 사형 선고를 받았다가 그때 이 천상병 시인이 감옥에 끌려가서 6개월 동안 옥고를 치르고 심한 고문을 당하셔서 일평생 돌아가실 때까지 그 후유증으로 생사를 넘나듭니다.
문순옥 여사가 그 천상병 시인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인사동에다 귀천이라는 카페를 내셨고, 제가 젊었을 때 20대 초반 때 그 카페에 가서 이모, 누나, 고모 하면서 그 문 여사님과 많이 시간을 보냈고, 또 천상병 시인 돌아가신 이후에 그분 묘지에 가서 제가 많이 울었던 기억도 있습니다. 그분이 쓰신 귀천이라는 시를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빛 와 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을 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노을빛 함께 단둘이서 기슬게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 천상병 시인께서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시면서 마지막 무렵에 쓰신 산문집이 있는데, 그 산문집의 제목이 괜찮다, 괜찮다, 다 괜찮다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저는 춤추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방의 복음의 문을 열기 위해서 베드로에게 나타나십니다. 성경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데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고, 베드로야 일어나서 잡아먹어라 라는 소리가 들립니다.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여, 그럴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십자가를 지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고 얘기했을 때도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베드로가 다른 성경에 보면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몰랐다고 합니다. 그냥 불쑥 던졌다고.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주여 그럴 수 없습니다라고 거절합니다. 하나님은 계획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소리를 발하셨다고 성경에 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너 베드로가 속되다고 하지 마라. 베드로가 이 환상에 대해서 생각할 때 성령께서 다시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고넬료가 보낸 두 사람이 너를 찾는다. 문 밖에서 너를 찾는다고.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고 하지 마라. 이 말씀의 원문을 살펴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괜찮다고 하면 괜찮은 것이다. 저는 이 괜찮다라는 말의 연관성을 찾으려고 오늘 황희정승, 천상병 시인, 그 다음에 오늘 성경의 본문을 함께 나눠봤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변화됩니다. 사도행전 10장 29절 말씀입니다. 부름을 사양하지 않고 왔노라 이러면서 고넬료에게 얘기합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 정도로 얘기했던 것처럼 이미 오래전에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장사되시고 3일 후에 일곱 제자에게 세 번째로 나타나셔서 우리가 아는 대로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큰 고기만 153마리가 잡게 하고 그 물고기 중에서 몇 마리를 취해서 조반 아침을 제자들과 함께 드십니다. 그거 다 드신 다음에 베드로를 따로 불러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베드로가 아니다, 우리라고 생각해 보시고 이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게 이르노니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세 번씩 물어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베드로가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라고 점점 줄어드는 목소리로 대답했을 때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깨를 아마 툭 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띠띠고 너 스스로 옷을 입고 네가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요한복음 21장 18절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붙들고 한 3년을 산 적도 있습니다. 내가 목사가 되기로 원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내 삶을 드릴 수 있을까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정말 저도 자유로운 삶을 추구하는 인생이었는데 과연 내가 남이 원하는 곳, 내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내 삶을 들여가며 달려갈 수 있을까? 때로는 하나님께서 목사들에게 짓궂은 요구를 많이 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얘기했을 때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 떠났다. 그 떠났다라는 말은 할락 이런 말인데 자기가 가야 될 곳을 알지 못하고 떠나는 것을 할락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편에 나오는 떠났다라는 말은 안락인데, H가 빠진 안락인데, 그것은 하나님이 지시했기 때문에 내가 믿음을 가지고 원하시는 그곳을 향해서 나아가는 게 안락이고, 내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떠나가는 것. 메소포타미아에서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떠나라 할 때 아브라함이 짐을 쌌던 것처럼 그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그럴 때 하나님이 정말 사람의 제물을 원치 않는다고 내가 들었는데 내 아들을 원하시는 것일까? 하지만 떠났을 때 그것을 할락이라고 그러는데 매일매일 그런 삶을 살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면 내가 원하지 않는 곳일지언정 내가 매일매일 그렇게 기꺼이 내 삶을 드리면서 달려갈 수 있을까라고 내 자신에게 질문하던 시간이 꽤 있었습니다. 이방 선교의 문을 바울이 아닌 베드로를 통해서 여시는 하나님이 저는 이 성경을 공부하면서 참 고맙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변화된 베드로는 이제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남은 삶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그 여정을 다 드리게 됩니다. 이사야서 55장 8절에 보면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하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하나님이 괜찮다고 하시면 괜찮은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온 유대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를 넘어, 우리들의 생각을 넘어, 우리들의 관습을 넘어, 우리들의 문화를 넘어 선민이라는 곳에 사로잡혀 있던 그 베드로를 넘어서 이제 하나님께서 전 세계를 향해서 복음을 확장시키고 계십니다. 오늘 13장에 보면 여러 사람이 무대에 오릅니다. 바나바, 그는 위로의 아들입니다. 헬퍼입니다. 그는 또 사도 바울을, 변화된 사울을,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된 하나님의 사람을 예수님의 사도들과 함께 한 무리가 되고자 했을 때 제자들이 꺼립니다. 저 사람은, 저 사람은, 저 사람은 할 때 바나바가 나섭니다. 중재자입니다. 아니다. 사울도 똑같이 우리와 같이 성령이 임하는 것을 내가 봤다. 이렇게. 시므온은 전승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에 오르셨을 때 억지로 십자가를 졌던 그 남자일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그 별명이 니게르.
흑인, 검은 구레네인입니다. 구레네는 지금 지중해 연안의 리비아입니다. 마나엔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는 헤롯 대왕의 어릴 적 친구로 아마 굉장히 저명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수밖에 없는 사울은 이렇게 성경의 사도행전 9장 1절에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 대제사장들에게 끌고 가서 결국에는 죽임을 당하게 하려고 주의 제자들을, 예수를 만난 사람들을 찾으러 다녀서 색출해내는데 맨 앞장섰던 그 사울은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 또 이렇게 나옵니다. 스데반이 순교할 때 그가 죽임을 당한 것을 마땅히 여겼다고 사도행전 8장 1절에 써져 있습니다. 이 말은 메시지 성경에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사울이 바로 그 자리에 있었다. 그는 살인자들에게 축하의 말을 전했다. 사도 바울은 이 현장이 오래도록 마음에 남아있었나 봅니다. 변화된 이후에 예수께서 이방의 문을 열어서 로마의 여정까지를 지시하실 때 예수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 내가 곁에 서서 찬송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을 그들도 압니다. 근데 제가 어떻게 갑니까? 이런 뜻입니다. 성령에 의해 변화된 바울, 그는 1차 선교여행 2년 동안에 2240km, 2차 선교여행 3년 동안에 3218km, 3차 선교여행이 3년 이상, 그 다음에 주께서 허락하신 로마로의 여정이 이어지고 이제는 그 로마로의 여정에 자신의 전부를 드립니다. 죽음까지, 자기 목숨까지. 제가 좋아하는 토마스 머튼이라는 철학자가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우리의 죽음까지도 하나님께 증여되는 삶을 살 수 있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좋아할까. 우리는 산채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도 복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의 죽음까지도, 우리의 생명까지도 그분께 기꺼이 내어드림으로 인해서 그분에게 증여되는 삶을 살 수만 있다면, 바울이 그렇게 인생을 살았습니다. 사도행전 맨 끝에 28절 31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로마에서 연금이 돼서 살았는데 그 연금은 좀 특이했습니다. 누구나 다 내가 나갈 수는 없지만 집안으로 들어올 수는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거기서 석방이 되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재투옥되고 그 재투옥 후에 순교했다. 이렇게 성경 연구학자들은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거기다 이렇게 사족을 달아놨습니다. 사도 바울, 그의 집의 문은 항상 열려 있었다. 저도 제자들을 20대 초반 때 한 400명 정도를 가르쳤는데 제 어머니에게 제가 그때는 이제 그 100평짜리 집에서 살았었는데 인천에서 어머니에게 제가 부탁한 게 그거 하나입니다. 엄마, 대문은 잠지 마라. 제가 가르치는 제 제자들이 새벽 2시에, 새벽 3시에 그 영종감리교회를 담임하던 홍인수 목사는 감리교, 저한테 은혜를 받고 감리교 신학대로 들어가서 2,000명 교인의 사역까지 하신 목사님이신데 어느 날 신학교 2학년 때 저희 집에 새벽 2시에 술에 가득 취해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저희 집 앞에서 엉엉 웁니다. 왜 우냐 그랬더니 하나님이 어디 있어 형? 형이 있다고 그래서 신학대 들어갔는데 하나님 없잖아. 그러면서 웁니다. 같이 웁니다. <laughs> 나중에 훌륭한 목사가 돼서 지금은 은퇴했습니다. 저보다 일찍. 바울의 집의 문은 항상 열려 있었다. 아니, 우리의 마음의 문이 먼저 열려 있지 않으면 하나님이 괜찮다고 하신 것을 괜찮다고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신앙의 그 품이 없으면 어떻게 대문을 열어놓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바울처럼 하나님이 괜찮다고 하시면 괜찮다. 이따 제가 결론에 말씀드리겠지만 우리가 부대끼면서 사는 많은 인생들, 상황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모든 순간순간들이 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가신 과정 속에서 계획하신 거라면 괜찮다고 하셔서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선한 것으로 우리 앞에 펼쳐놓으신 것이라면 이 새벽에 우리는 스스로 우리를 돌아봐야 합니다. 베드로야, 내가 닭이 울기 전에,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부인했습니다. 닭이 울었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성경에 써져 있습니다. 베드로는 문 밖으로 나가서 하염없이 울고 또 울었다.
우리 하나님은 참 자유로우신 하나님입니다. 그분은 차별이 없으신 하나님입니다. 나에게 차별이 없으셨으면 남에게도 차별이 없는 분입니다. 그분의 시간 속에는 모든 인생을 향한 사랑이 가득 차 있습니다. 제가 설교 때마다 하고 싶은 얘기가 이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해서 당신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분이 사랑하고 싶어서 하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저 전용근 목사를 너무너무너무 사랑하고 싶어서 나를 사랑하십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벌레 같고 하나님 앞에 오늘 부른 찬송처럼 죄인 중에 괴수일지라도 하나님은 내 인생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사랑하십니다. 당신 자신을 내어 주고라도 사랑하십니다. 이사야 65장 19절 말씀입니다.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박국 선지자가 대답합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메시지 성경으로 다시 한번 번역합니다. 나 하나님께 즐거운 찬송 부르리라. 나의 구원자 하나님 앞에서 즐겁게 뛰놀리라. 아멘. 여기에서 기뻐하리로라는 말은 기쁨에 춤을 추다, 기쁨으로 뛰다, 격한 몸짓으로 뱅글뱅글뱅글뱅글 돌다. 하나님이 춤을 추고 계시고 거기에 하나님을 만난 하박국 선지자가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그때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또 말씀하십니다. 스바냐 3장 17절 말씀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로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춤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에게 제가 오늘 본문을 빗대서 몇 가지를 권하고 싶습니다. 바나바처럼 우리는 누군가의 위로자입니까? 중재자입니까? 이 위로자는 파라클레시스, 영어로는 헬퍼입니다. 우리는 누군가 도움을 청했을 때 기꺼이 우리의 문을 열어서 괜찮아 하면서 안아줄 수 있는 도움을 베푸는 헬퍼입니까? 성령께서 우리의 헬퍼입니다. 우리는 누구의 헬퍼입니까? 구레네 시므온처럼 어떠한 상황이 원치 않는 상황이 다가왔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나눠주시고 계십니까? 마나엔처럼 지위와 명성, 문화 혹은 살아온 날들을 뒤로하고 주님을 위해, 주님의 도구로 살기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고 계십니까? 사울처럼, 아니 바울처럼 자신의 전부를 하나님께 산제물로 드리고 계십니까? 베드로처럼 기꺼이 자신이 원하지 않는 길이라도 주님을 위해 선뜻 나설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하나님은 우리 때문에 즐거워하시고 기뻐하시고 오늘도 일하십니다. 결론을 맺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이들에게 전화를 하시거나 찾아가서 괜찮아, 괜찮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하나님이 너를 사랑해. 우리 작은 아들이 저를 많이 속삭였을 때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셨어요. 그 사랑하는 아들을 사울로 볼 거냐, 바울로 볼 거냐. 제가 먼저 아들한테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아빠가 변할 테니까 우리 함께 우리의 인생을 달려가 볼까 했을 때 아들이 마음의 문을 열어서 우리 집은 굉장히 요새 행복합니다. 아니, 나 자신에게도 도저히 용서할 수 없을 상황에 처해 있는 나 자신일지라도 스스로 이름을 불러가면서 괜찮아. 하나님은 너 때문에 기뻐하고 춤을 추고 계시고 기대하고 계셔. 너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계획을 세우고 계셔. 성경에 쓰여져 있지 않는 여백을 너로 인해서 쓰여져 채워가실 거야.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를 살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오늘 성경 두 곳을 읽는 것으로 오늘 설교를 마칠까 합니다. 바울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입니다. 마지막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 말씀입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오늘 우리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우리가 찾아가는 이들에게, 우리가 품어주는 이들에게 그들의 부족한 죄와 허물을 덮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강희정 권사님의 반주를 우리가 들으면서 조용히 묵상으로 기도하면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려고 합니다.